존경하고 사랑하는 계룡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룡시장 예비후보 나성후입니다. 저는 함평의 시골에서 태어나 가난한 환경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육군 사관학교에 들어가 군인을 천직으로 알고 삼십여 년 후 군 생활을 마쳤습니다. 전역 후에는 대학교와 중소기업체, 군 관련 연구소에서 근무하였습니다. 치열하게 젊은 시절을 보내고 은퇴 후에는 천혜의 환경과 깨끗하고 아름다운 경관, 수준 높은 시민, 자연재해가 없는 계룡시 엄사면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생활하다 보니 지역 주민들이 행정 사각지대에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시청과 면사무소를 찾아다니며 주민들이 겪는 불편사항을 해결해 드렸습니다. 이런 활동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향안리 육반장으로 추대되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민 참여 예산에 참여도 하고 주민 편의시설의 설치, 골목길 포장과 개선 등을 하면서 보람도 있었지만 번번이 절벽에 부딪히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좋아서 선택한 도시이기에 전국의 각지에서 보고 느낀 좋은 점들을 계룡시에 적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 늦기 전에 계룡시와 시민을 위하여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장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계룡시민 여러분, 코로나는 선전포고 없는 전쟁입니다. 우리는 성실하고 치열하게 싸웠지만 상처가 깊고 더 넓어졌습니다. 자영업자들은 허리가 더 휘었습니다. 노동자, 농업인 모두 힘겹습니다. 청년의 취업문턱은 좀처럼 낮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안타깝고 송구스럽습니다. 지역사회에 희망과 활력을 드리는 마음으로 그 일 제가 하겠습니다. 먼저 계룡시를 디지털 융합기술이 접목된 세계적인 국방문화관광 스마트 메타도시로 발전시켜 교통과 경제의 중심도시로 육성하겠습니다. 계룡을 민군의 긴밀한 상생협력으로 국방 고유자산을 세계적인 것으로 승화시켜 모범 국방 특화 도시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창의적 생활체육, 문화활동이 가능한 레저 복합단지를 조성해서 시민들이 다양한 문화체육 활동과 공연을 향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먹고 즐기는 콘텐츠가 넘치는 군과 연계된 명품 관광도시는 물론 삼 대가 행복한 복지 행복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스마트팜 혁신 밸리타운을 조성해서 청년 농부 희망도시를 만들고 지역 일자리 창출과 제대군인 재취업 인프라 구축을 통해 산업 육성 만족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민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는 상생행정 만족도시, 시민들의 안락한 삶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문화와 교육이 꽃피는 세계적인 품격도시 계룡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정치는 약자의 편에 서야 하고 정치는 시민의 행복을 구현해야 합니다. 보육과 교육, 양질의 청년 일자리, 여성과 장애인, 제대군인, 어르신 등에 대한 우선적 배려, 공공보건의료의 강화를 통한 시민의 건강권 보장, 문화관광 도시로서의 위상을 갖추는 일 등 계룡 시민 모두가 따뜻한 마음을 모으면 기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계룡 시민 여러분, 저는 정치 신인입니다. 오직 시민들의 바람을 받들어 발로 뛰는 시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와 군을 위하여 살아왔다면 이제부터는 계룡시와 계룡시민을 위하여 살아가겠습니다. 계룡시는 시민을 위한 따뜻한 행정가가 필요합니다.
군과 방위사업청, 학교, 중소기업에서 근무한 경험을 잘 살려서 시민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위기의 계룡을 구하고 시민들이 행복한 계룡, 젊은이들이 몰려오는 계룡, 세계 속의 계룡을 만드는데 저의 모든 역량과 열정을 다하겠습니다. 혼자 꾸는 꿈은 꿈에 그칠 수 있지만 여럿이 함께 꾸는 꿈은 현실이 됩니다. 저 나성후, 사만여 사랑하는 계룡 시민 여러분들의 여망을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계룡 시민의 행복 구현과 시민의 자긍심을 높이는 일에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계룡의 침체된 경제를 살리고 가정마다 경제적 안정을 통해 행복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준비는 끝냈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걸맞고 계룡시의 미래를 이끌어갈 풍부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발로 뛰며 실천하는 참신한 시장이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계룡시민 여러분, 새로운 계룡, 살고 싶은 계룡 제가 만들겠습니다. 저 나성후에게 힘을 모아 주십시오. 강소도시 계룡 반드시 만들겠습니다.